관리사무소장 일지 14. 여직원 채용 시 기준. 제출 서류, 이력서, 자기소개서. 내가 여직원 채용 공고를 할 때는 꼭 넣는 내용이다.
경리나 서무를 채용하는데 무슨 자기소개서를 다 받나?
하는 사람도 있긴 하다. 이력서가 들어오는 걸 보면 관리사무소 경력이 10년 이상 되는 사람도 있고 컴퓨터 활용 능력 1급, 워드프로세서 1급이나 전산세무, 회계 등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으며 누구보다 일을 잘할 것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다. 그런데 내가 여직원을 뽑을 때는 이력서와 자기소개서 안에 들어있는 내용은 후순위이다. 문장력과 외관이 깔끔하게 만들었나를 보고 면접 시에 조리 있게 말하는지를 우선 순위에 두고 본다. 경력이 많고 여러 자격이 있지만 이력서 작성이 엉성한 사람과 아파트 경력과 아무런 자격증도 없지만 이력서 작성이 깔끔하고 자기소개서를 매끄럽게 작성한 사람이 있다면 망설이지 않고 무경력자를 뽑는다. 경력이 많고 자격증을 많이 가지고 있어도 그걸 제대로 활용 못하면 무용지물이기 때문이다. 이력서에 사진 하나도 깔끔하게 넣지 못하고 줄 간격도 제대로 안 맞고 글자의 모양이나 자간도 엉성하고 여백의 미는 아예 남의 일이라 생각하며 자기소개서의 항목 배치나 문장조차 인터넷에서 베끼거나 철자도 제대로 안 맞고 이런 경우는 채용해봐야 피차가 괴롭기 때문이다. 하지만 무경력이고 자격이 없다 해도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를 균형 있게 만들고 표현력이 매끄럽다면 기본적으로 업무에 대한 센스가 있고 일을 금방 익힐 가능성이 훨씬 크다. 이런 사람은 처음엔 서툴더라도 조금 지나면 서로가 편해진다. 물론 경력과 다양한 자격증을 갖추고 업무 센스까지 있다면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고 이런 경우는 비교 대상이 아니니 논외라 할 것이다. 행정 업무를 주로 해야 하는 여직원은 이력서와 자기소개서 작성 자체가 그 사람의 업무 능력을 말해준다. 그리고 이건 관리사무소장이라고 해서 다르지 않다. 문제는 위탁사나 입주자 대표회의는 이런 점을 간과하고 경력이 모든 것을 말해준다고 판단을 하는 경우가 많다. 물론 경리나 서무에 비해 관리사무소장의 업무는 훨씬 다양하며 책임의 정도가 다르긴 하지만 이력서와 자기소개서의 작성만 보아도 업무 능력의 상당 부분이 파악되는 것은 분명하다.